한국 여행이 마무리가 되고 캐나다로 돌아가는 길. 하, 다시 오고 싶지 않았지만 인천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유, 진짜 이제는 돌아가야 되네요. 이제는 한국도 바이다. 맞지? 잠시만요. 여덟 시 비행기니까 저기 있네. 에이씨 육십이 토론토 제이 공구에서 제이 십육 가봅세이. 이제 체크인을 했고 탑승 수속을 밟아서 짐을 이제 붙이게 되었다. 다행인 점이 원래 에어 캐나다가 원래는 캐리어 두 개 큰 거를 들고 갈 수 있었는데 이제 원래는 한 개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제 기내에 조금 탈 수 있는 저만의 캐리어를 하나씩 들고 다녔는데 이번 기내에서는 자리가 없어서 너무나 다행히 공짜로 짐칸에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두 손이 비었어. 매는 가방 하나 빼고. 너무 개이득이야 진짜. 어쨌든 탑승 수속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기다려서 두 캐리어에 문제가 없는지 그것만 기다렸다가 전 이제 비행기를 타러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인 거는 여기가 이제 제이칸인데 제가 이제 가야 되는 곳은 여기였단 말이죠. 에어 캐나다. 처음에 저기 줄 보고 나 진짜 미친 줄 알았어. 다행히 저기는 에어 프리미어인가? 저거고 에어 캐나다는 인기가 존나 없습니다. 자, 저는 일단은 비행기 탑승 시간이 오후 여덟 시인데 그 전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여기가 인천공항에 뭐 디저트 먹는 곳이라던가 커피 마시는 곳이라던가 그런 곳이 있어요. 무슨 바다소금 아이스크림이라는 게 유명하다고 누가 추천해줘가지고 그거나 한번 조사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소금 아이스크림 사천구백 원인데 주먹보다 작아. 이거 누가 추천해줬지? 죽여버려. 사실 존나 맛있네. 아니, 추천해준 사람 누구냐? 칭찬해. 이제 인천공항 안에 있는 내부다. 저는 비행기가 누구나 다 한 번씩은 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막 케이티엑스도 나는 여러 번 타봤는데 한 번도 안 타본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뭔가 아, 다른 사람들 중에 이런 인천공항이라던가 해외여행 안 가본 사람도 많겠구나 싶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는 보고 있습니다. 어? 아니 잠시만, 인천공항에 라이엇 게임즈가 있는데? 우와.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어, 베스트 플레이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잘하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오.
저 내, 나름 이거 대회 우승자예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스트리머 대회라서.
와, 진짜요?
예.
대박.
어, 예.
그런 거 큰 거예요?
네? 여권 케이스를 줬다. 녹서스 여권 케이스.
그래서 녹서스 나쁜 새끼들인데 이걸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래도 뭐 공짜 상품 얻었는데 기분 개좋네요. 그리고 물 줌. 라이엇 물 줌. What the fuck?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제 저희의 비행기가 도착한 모습인 것 같죠? 아마 이 친구를 타고 저는 이제 캐나다로 떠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체크인하면서 봤는데 이제 여기 좌석을 마지막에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체크인할 때. 근데 그때 자리가 좀 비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창가 자리를 하나 해놨는데 저랑 그리고 그 통로 쪽에 있던 사람 사이에 자리가 비어 있었어. 그래서 제발 제발 옆자리가 비기를 제발. 아, 그러면은 창가 자리라서 제가 좀 다리도 길고 덩치도 있다 보니까 맨날 낑겨가면 힘들어 뒤졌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있는 이 팔 거치대로 기싸움하는 게 너무 싫어, 씨발. 그렇다고 지고 싶지도 않고. 지금 저는 너무 편하게 잘 누워서 갑니다. 여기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 되게 많아요. 특히 배낭 여행하는 사람들 죽어갈라 그래요, 표정이. 비행기 빨리 탔으면 좋겠다. 이제 비행기 탑승하러 가봅시다. Hello. Hi. On the side? Thank you. 아, 자, 가봅시다. 자리가 생각보다 타이트할 것 같은데 저 자리가 제 자리겠습니다. 아쉽게도 비행기에 남는 자리는 없었다고 합니다. 분명 아침에 체크인할 때까지는 텅텅 비었었는데 옆자리랑 꽉꽉 찼네요. 꽉꽉 찼어. 사람도 엄청 많아. 짐도 엄청 많고. 공간은 무릎, 의자. 벌써 뒤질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외국 여행에 대한 로망 그딴 거 다 버려. Hi, can I get a can of Coke, please? Yes, please. Thank you. 어우, 먹어본, 먹어본 사람들만 아는 그 맛. 어우, 맛없겠다. 이렇게 한 끼 식사가 납니다. 드디어 화장실에 왔습니다. 제가 제일 안쪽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제가 움직이려면 두 명이 일어나야 돼서 계속 참다가 딱 타이밍에 맞아서 왔습니다. 근데 바닥에 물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누구 오줌 바닥에 지린 건 아니겠지?
어, 나도.
아,
기울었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한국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평, 평하지 않아요? 바닥이?
진짜.
<laughs>
저도 그리고 너무 네모네모 잘 나뉘어 있어서.
그죠? 약간 게임 같아.
맞아요.
집 짓기.
마인크래프트.
막 보는 유튜버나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제가 유튜브를 안 해서.
보지도 않아요?
네, 안 봐요.
그럼 방송 같은 거 보는 거 없어요?
안 봐요.
아무것도 몰라요?
네.
아는 사람도 없어요?
아, 뭐, 적은 있죠, 친구들한테.
누, 누구 누구 누구?
여행 다니는 사람들이나, 침착맨이나.
침착맨님이랑 같은 플랫폼이긴 해요.
아, 진짜요?
예. 근데 그분은 이제 여기 있으면 전 이제 여기
침착맨은 너무 그거죠.
너무 메이저급. 어, 땅에 닿는다 이제.
어쩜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이게 좋다고요?
전 진짜 좋아요.
<laughs> 가시죠. 크, 캐나다요. 이것도 있는데 뿌이라도 한번 해주시죠.
그래요, 당연하죠.
<laughs> 나중에 유튜브에서 본인이 아, 자 찾아보세요 진짜.
제가 찾아볼게요, 제가.
여기서 이제 자동 키오스크 하는 곳, 입국하는 곳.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우리 집 애들이 그러더라니까 엄마 그거 오면 못하니까 한국 젊은 <laughs> 애들을 쫓아오래.
예. 아, 도와드릴게요 어머니.
그래, 한국 젊은 애들을 쫓아오면은 되니까.
<laughs>
근데 아이고 내가 옆에 앉아가지고
짐 찾는 곳, 캐나다 짐 찾는 곳. 어머님의 짐. 아, 근데 어머니 이거 진짜 혼자 들고 오셨으면 진짜 너무 힘들으셨겠는데?
오늘 은인을 만났다니까. <laughs>
<laughs> 어머니 거 있어요?
요거다 요거.
이거 이거 리본 달린 거?
어, 빨간 이쁜
이거 이거 제가 제가 들고
친구가 어디 있을까?
친구 저, 저기 계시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 <laughs> 어머니만 찾으시면 되겠네. 천천히 가요 어머니. 저는 이제 출발한대요.
어.
픽업 바로.
그거 바로.
근데 이게 저희는 캐나다도 워낙 오래 살아가지고 알잖아요. 어, 오셨네 오셨네.
아, 우리 딸 온다.
<laughs> 아유 어머니 캐나다 잘 보내시고.
저쪽에서. 어, 우리 딸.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다 만나가지고 <laughs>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우리 우리 집 할아버지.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네.
예, 예. 어머니 들어가세요. 예.
아유, 저 짐 다 들었어.
<laughs> 어머님 들어가세요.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정 아니겠습니까? 휴, 어쨌든 저는 캐나다에 잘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많네요. 역시나. 한국에서는 뭔가 외국인들을 보면 조금 반가운 느낌이 들고 그랬는데 여긴 이제는 그 반대야. 이제 한국인이 보이면 반가워야 돼. 뭐야?
맞아요?
뭐예요 당신?
어 진짜 미친.
뭐 당신 뭐야? 네, 진짜 갑니다.
네, 진짜 가세요.
바이. <laughs> 신기하네. 저 끝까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기분이 안 좋지.
똑바로 똑바로 서 있는 쓰레기.
아, 여기 오니까 눈이 많네. 집이다. 고생하셨습니다. 하, 집에 왔다. 아. 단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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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단추 기억해? 기억해? 단추 기억해? 단추 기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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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추 오빠 기억하니? 응? 어. 단추야. 태기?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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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태기. 토비, 태기, 단추, 보리야. 완전 인사만 안 하구나. 응? 단추 그만하다, 그만하다. 그만하다, 그만하다, 그만, 그만하다, 그만하다. 에휴. 단추 앉아. <laughs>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하... 바로 동물 부자로 복귀. 토비. 토비는 집이 생겼네. 도착.